귀마대 원앙마, <clears throat> 제가 후수 원앙마를 차렸습니다. 이번에는 우원앙마를 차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원앙마를 짜니 선수 원앙마에서는 지금 신형 포진을 들고 나왔는데 아직까지 별 이득을 취하지 못하고 지금 이런 상태까지 왔죠.
여기에서 지금 우 원앙마 아니고 좌 원앙마지요. 왼쪽으로 원앙마가 치우쳤죠. 좌 원앙마. 여기에서는 차대를 해버리겠습니다. 차대를 하게 되면 그러면 위쪽에가 지금 몽땅 해결이 되죠. 원래 밀어서 차대를 하는 방법도 있고, 원래 밀어서 차가 도망가면은 바로 차대를 해버리고요. 후퇴하면 바로 차대를 이렇게 하면 상대의 긴물을 몽땅 지금 어느 긴물이든지 좀 움직이기가 지금 쉽지 않습니다. 이제 차를 쏘겠죠. 차를 쏘면은 상이 나가고요. 네, 성시 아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가 나가면 서로 지키려고 하지요. 상을 주고 막아 나오면 제가 한쪽으로 마맥을 막으면 되겠죠. 네, 요거는 빨리 끝났죠.